또 Starry Night이라는 곡도 되게 오랜만에 했는데 그만큼 특별한 기억이 될 것 같아서 오늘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. 다음에 또 와주실 거죠? 다음에 또 봐요, 우리. 안녕.
아, 네, 오늘은 진짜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같이 저희 노래들 다 이제 즐길 수 있고 부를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. 진짜 너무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
네, 저희 피프티피프티가 이렇게 강남 한복판에서 무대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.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또 이 무대에 서고 싶습니다. 오늘 너무 재밌게 잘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사랑해요.
네, 이렇게 오랜만에 Starry Night 공연했는데요. 이렇게 예쁜 곳에서 또 예쁜 불빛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많이 봐주세요. 사랑합니다.
오케이.
그럼 마지막 곡 가볼게요.